골반과 다리를 연결하는 이곳, 바로 고관절입니다. 몸무게를 버티고 보행을 돕는 그야말로 핵심 관절인데요. 이 고관절에 연골이 닳아 뼈끼리 부딪히면서 관절염을 일으킵니다.
네, 엉덩이 통증이 나타나는 원인으로는 고관절염뿐 아니라 디스크, 협착증 등의 허리 질환에서도 나타나기에 모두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퇴행성 고관절염을 허리 디스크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기도 하지요. 여기서 고관절에서 소리가 커지거나 운동 범위가 많이 작아진다든지 이 보행이 어색하게 느껴지신다면은 이 고관절에 있는 병변을 한번 의심해 봐야 할 것입니다.
노화나 비만은 퇴행성 고관절염의 대표적인 원인입니다. 바닥에 앉는 습관이나 격한 운동도 고관절 부담을 늘리는데요. 때문에 나이에 상관없이 생길 수 있는 질환입니다.
네, 우리 신체가 노화됨에 따라 이 고관절이 마모가 되어서 이 통증이 나타나게 되는데요. 특히 중년 이상의 연령의 과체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서 더 잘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. 이 젊은 연령대에서는 이 다양한 스포츠와 여가 활동을 즐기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활동을 자주 하게 되면은 이 고관절 자체에 무리가 가게 되어서 문제가 나타나기도 합니다.
연골이 다 닳을 때까지 방치하면 고관절이 체중을 못 버텨서 절뚝거리게 됩니다. 허리나 무릎까지 통증이 이어지는데요. 활동이 힘들어지면서 골다공증 같은 합병증을 동반하기도 합니다.
대부분은 약물 치료나 이 물리치료 등의 보존적인 요법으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. 그러나 이런 치료가 효과가 없는 일부에서 인공관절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. 환자분의 나이나 상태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은 보통 한 달 내지 한 달 보름 정도는 목발을 사용하시게 되고, 회복을 잘 하시게 되면은 인공관절은 10년 내지 20년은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.
고관절염은 수술 후에도 체중 부하를 줄이는 게 핵심입니다. 가벼운 산책과 바른 자세, 그리고 식단 관리를 꾸준히 해주는 게 좋겠죠. 건강365였습니다.